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또르마카로노라고 합니다. 오늘은요, 뭘 할 거냐면요, 젤몬을 소개할 건데요. 다음 젤몬의 이름은 말랑말랑 4색 젤리괴물입니다. 그럼 한 색씩 한번 꺼내볼게요. 섞는 도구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매직으로 하겠습니다. 이름표 뗐고요. 그러면은 하나씩 빼볼게요. 먼저 이 색, 파란색 계열인 남색 먼저 꺼내볼게요. 지금 카메라라서 지금 색깔이 연하게 나오는데요. 이거보다 조금 더 진합니다. 일단은 랩도 잘 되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반짝이가 있어요. 반짝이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말랑말랑. 어제 사왔는데 어제보다 더 말랑말랑한 것 같아요. 다른 것도 다 똑같아요. 그 다음 이거 좀 넣을게요. 이게 섞는 거면은 더 잘 들어갈 텐데 지금 섞는 게 없어가지고 그렇거든요. 그 다음은 이거 했죠. 이거 했어요. 이거 했으니까 이제 이거 할 차례겠죠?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카메라로 보는 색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이쁜 것 같아요. 이게 좀 잘 안 맞네요. 이게 <coughs> 죄송합니다. 이게 카메라로 보는 색이 더 연하게 나와가지고요. 지금 있는 색보다 카메라를 잘못 건드려가지고 이렇게 펼치면은 투명해요. 초록색이라도 투명해요. 소리도 납니다. 얘랑 점은 다 똑같고요. 일단 색이 먼저 잘 눈에 띄어요. 보시면은 알겠지만 색이 좀 귀엽네요. 색이 이뻐요. 색이 이뻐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게 한 3통 정도 있더라고요. 많이 팔려나갔나봐요. 그래서 빨리 학교 끝나자마자 가가지고 사왔습니다. 여기 잘 넣을게요. 그 다음은 노란색처럼 보이지만 주황색입니다. 주황색은 색깔도 이쁘고요. 일단은 냄새는 거기서 거기고 이것도 똑같이 랩 잘 되고요. 반짝이도 있습니다. 그 다음은 마지막 색이 아니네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입니다. 노란색. 이거는 연해가지고 색깔이 지금 가봐야 되거든요. 근데 방송 딱 갈게요. 이것만 마무리하고 갈게요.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. 일단은 랩도 잘 되고요. 색깔도 이뻐요. 보시면 알겠지만 카메라로 보시면 더 연한데요. 카메라로 보는 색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그리고 다른 건 똑같이 랩도 잘 되고요. 말랑말랑 똑같이 말랑말랑합니다. 어제보다 나은 것 같아요. 네, 그럼 빨리빨리 넣을게요. 네, 그러면은 남색, 초록색, 주황색, 노란색 지금까지 다 왔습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에는 다른 것도 찍고 다음에는 액괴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네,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지금까지 노란마카노라였습니다. 이것도 문구점에서 쉽게 쉽게 파는 거예요. 혹시 이 색이 없다면 다른 색도 괜찮습니다. 네, 그럼 여러분 지금까지 노란마카노라였습니다. 안녕, 안녕히 계세요.